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삶이 힘이 되는 채널 매일 3분입니다. 요즘 패스트푸드점이나 카페는 물론이고 극장, 식당 어디를 가나 볼 수 있는 게 있죠. 바로 키오스크라고 하는 무인 단말기인데요. 키오스크, 이름은 왜 이리 어려운지 벌써 이름부터 불편한 느낌이 들어요. 젊은 층들은 몰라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런 변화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인데요. 한때 SNS를 떠들썩하게 한 키오스크 관련 사연이 있어서 소개드려요. 키오스크에 익숙하지 않은 어머니가 한 패스트푸드점에서 주문에 실패하고 속상한 마음에 딸에게 전화를 했는데요. 글쓴이는 엄마가 햄버거를 먹고 싶어서 집 앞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주문하려는데 키오스크를 잘 못 따라서 20분이나 헤매다가 그냥 집에 돌아왔다는 전화를 받았다고 해요. 어머니는 엄마 이제 끝났다라며 우셨다고 하는데요. 당시 직원들이 바빠 보여서 말도 못 걸고 그냥 돌아오셨다고 하면서 속상해했어요. 이 어머니는 내가 더 이상 세상의 변화를 못 따라갈 만큼 늙었구나 하는 회한에 울컥하셨을 텐데요. 당시 이 내용은 14,000회 이상 공유됐고 많은 사람들이 키오스크의 불편함과 문제점에 관해서 다양한 반응을 남기기도 했어요. 매장마다 키오스크가 달라서 불편하다. 키오스크 화면이 광고 등으로 복잡하다. 뒤에 사람이 있으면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다. 젊은 사람도 헷갈리는데 노년층은 얼마나 어렵겠냐 등등 많은 사람들이 불만을 토로했는데요. 실제로 키오스크가 늘어나면서 가장 불편함을 겪는 계층이 노년층이에요. 설문조사에 의하면 키오스크를 이용하다 주문을 포기한 경우가 있다고 답한 경우는 60대가 77.9%로 가장 많았고요. 이어서 70대가 63.3%로 뒤를 이었고요. 50대 50.5%, 40대는 17.3%인 것으로 나타났어요. 50대 이상부터는 확연히 키오스크 주문을 어렵게 느낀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저도 50대지만 그래도 또래 중에서는 디지털 기기를 잘 다루는 편이고 이런 변화를 발빠르게 따라가는 편인데요. 하지만 단순 주문 계산하는 정도가 아니라 할인권 사용이나 적립 등까지 해야 하는 경우는 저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는 정말 많은 시대의 변화를 겪었어요. 전화기가 없던 시절, 자동차가 없던 시절, 컴퓨터가 없던 시절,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 이런 시절의 변화에 다 적응해가며 지금까지 왔잖아요. 이제 키오스크가 없던 시절을 넘어가는 단계에 온 거예요. 여기에 또 적응하려고 노력해야겠죠. 여러분들은 키오스크 사용에 있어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드신가요? 아무래도 한 화면에 많은 정보를 담으려다 보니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여서 힘들 수 있고요. 또 주문 메뉴나 옵션은 왜 이렇게 많나요? 어렵게 주문한 메뉴를 골라도 사이즈부터 소스 선택, 샷 추가 등 정말 넘어야 할 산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게다가 여러 명이 와서 각자 다른 메뉴를 주문하려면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야 하니 더더욱 힘들죠.
50대 여성의 사연으로 집 근처 카페에서 키오스크로 주문하다 도망치듯 매장을 빠져나왔다고 하는데요. 매장 입구 홍보물에 표시된 당일 할인 이벤트 상품을 주문하려고 했는데 어디서 주문하는지 도통 찾을 수가 없더래요. 그래서 여기저기 살펴보고 화면을 이리저리 밀어가면서 찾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뒤에서 아, 뭘 이렇게 꾸물거리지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갑자기 창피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찾기를 포기하고 그냥 돌아 나왔다고 해요. 그때 이후로는 키오스크만 보면 긴장이 돼서 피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여성의 사례처럼 나이 드신 분들의 경우 가장 힘든 문제는 뒤에 사람이 기다릴 때예요. 안 그래도 주문이 힘들어 주눅이 드는데 뒤에서 누군가 기다리고 있다면 마음은 조급해지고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런데 뒷사람이 투덜대거나 채근이라도 한다면 어떨까요? 좀 전의 사연처럼 주문을 포기하는 경우가 이래서 생기는 거겠죠. 직원이 있으면 아메리카노 뜨거운 거 하나, 아이스 하나, 그리고 녹차 라떼 하나 이렇게 주문하고 사이즈 등 물어보는 거에 대답하고 계산만 하면 됐어요. 그런데 이걸 키오스크로 하려면 생각보다 일이 상당히 복잡해져요. 키오스크를 작동하고 메뉴를 결정하고 음식 종류 터치, 개수 터치, 추가 옵션 확인을 하고 여러 메뉴를 시킬 경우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해야 해요. 그리고 모든 메뉴 선택이 끝나면 결제 방법을 선택하고 결제를 하는데요. 직원을 통해 주문하는 것보다 몇 단계 이상의 과정을 더 거쳐야 주문이 가능한 거예요. 익숙치 않은 노인분들이 이런 매장을 자꾸 멀리하게 만드는 이유인 거죠. 그래서 직원이 주문받는 매장 위주로 찾아다니게 되는데요. 그런데 앞으로 직원이 오더를 받는 이런 매장은 점점 더 사라지고 대부분 키오스크 매장으로 바뀌게 될 거란 거예요. 제가 자주 가는 동네 순댓국집도 얼마 전에 키오스크 단말기를 들여놨더라고요. 주요 고객층이 중장년층 이상이고 고령층이 많은 이런 가게도 키오스크 단말기로 바꿨는데 다른 곳들은 더하겠죠. 고령층 손님들 주문을 아직까지 직원이 도와주긴 하지만 이런 도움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될 거예요. 갈수록 인건비는 오르는데 이런 기기는 처음 한번 설치비만 부담하면 그 다음부터는 큰 돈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게다가 직원이나 아르바이트를 쓸 경우 나가면 새로 뽑아야죠. 또 새로 가르쳐야죠. 그런데 무단결근이라도 하거나 별 말도 없이 그만둬버리면 정말 곤란해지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키오스크는 그럴 일이 없어요. 실수 없이 일 잘하지, 농땡이 피우지 않지, 가게 사장 입장에서는 경제적인 면에서도 정신건강 측면에서도 키오스크가 100배 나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 시니어분들도 이런 키오스크 기기에 익숙해지셔야 해요. 서울이나 대도시 중심권은 대부분 매장이 이미 키오스크를 들여놨어요. 나 이런 거 할 줄 몰라 하고 외면하면 할수록 갈 곳은 점점 줄어들어요. 한마디로 내 생활 반경이 쪼그라든다는 얘기잖아요. 물론 그런데 안 가도 살아가는데 아주 큰 지장은 없어요. 다만 내가 생활하는 반경의 크기는 내 자신감의 크기와도 같아요. 내가 점점 멀리하는 곳들이 늘어날수록 자신감도 줄어들고 그만큼 행동 반경도 줄어드는 거예요. 고령층의 경우 행동 반경의 넓이가 행복의 넓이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 무작정 못한다고 외면하지 마시고 도전할 생각을 해보세요. 요즘 주민센터나 복지관 등에서 고령층을 대상으로 키오스크 사용 교육도 많이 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도 80대이신데 얼마 전까지 스마트폰 사용법을 복지관에서 배우셨다고 자랑하셨는데요. 이제 키오스크 사용법도 가르쳐주니 기회가 되시면 꼭 받아보시라고 해야겠어요. 젊은 층은 디지털 기기 사용에 익숙하다 보니 조금만 사용해보면 사용 방법을 금방 이해하는 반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배워도 오래 기억하지 못하잖아요. 이런 과정을 이해하기보다는 각 단계마다 일일이 기억하려고 하니 더욱 힘든 거예요. 그래서 배우시는데 그치지 말고 반복해서 사용을 해보셔야 해요. 카페도 방문해 보시고 음식점에 가서도 해보시고 극장에도 가보세요. 사용해서 익숙해지고 그래야 각 기기마다 모양은 다르지만 원리는 비슷하단 걸 이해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자녀들과 식사할 일 있으면 자녀들 보고 주문하게 하지 말고 직접 주문도 해보시고요. 혼자 가게를 가더라도 두려워 마시고 도전해보세요. 만약 잘 모르겠으면 직원이나 뒤에 줄 서 있는 젊은이들에게 정중히 사용 방법을 물어보세요. 대부분 친절하게 잘 가르쳐줘요. 그리고 제발 안 된다고 화내고 짜증 좀 내지 마세요. 가끔 불편하게 이런 거 설치해놨다고 직원에게 화내고 짜증내는 분들이 있는데요. 잘 모르면 양해를 구하고 도움을 청하면 될 일이지 화부터 내버리면 직원은 무슨 죄인가요? 음식점, 카페, 극장 등을 넘어서 이제는 교회의 헌금이나 사찰의 공양도 키오스크로 하는 시대가 됐어요. 아무래도 고령층들 중 믿음이 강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이제는 헌금이나 공양도 이럴진데 다른 모든 분야가 이렇게 바뀌는 날이 멀지 않았어요. 지금 따라가지 못하면 외출할 엄두도 못 내게 될 거예요. 이런 커다란 키오스크 단말기 외에도 테이블에서 바로 주문하는 테이블 오더도 있어요. 테이블 오더는 키오스크 단말기처럼 뒤에서 누가 기다릴 염려가 없이 자리에 앉아서 편하게 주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다만 모니터가 작다 보니 글씨가 잘 안 보일 수 있으니 눈이 어두우신 분들은 돋보기 등을 미리 준비해서 가세요. 실제로 테이블 오더를 실시하는 스테이크 전문점에서 70대, 80대는 좋게 되어 보이시는 어르신들이 모임을 갖는 걸 봤어요. 나이 들어도 이런 곳을 찾고 즐길 수 있는 여유가 보기에 좋더라고요. 그리고 유명 맛집에 가면 만석일 경우 손님들에게 대기표를 나눠주거나 보드에 순서대로 이름과 사람 수를 적게 하고 자리가 나면 순서대로 부르잖아요. 이런 것을 디지털로 가능하게 만든 대기 시스템을 tabling이라고 해요. 이 시스템은 스마트폰과 연동이 돼서 손님이 많은 경우 가게 앞에서 계속 기다리지 않고 주변에서 볼일을 보더라도 순서가 되면 알려주기 때문에 이용법을 알아두시면 편리해요. 이외에도 각 매장마다 QR코드, 애플리케이션, 네이버 예약 등을 통해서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운영하는데요. 젊은 층들은 익숙하게 사용하는 이런 시스템이 고령층들에게는 불친절한 시스템이에요. 예약 없이는 가기 힘든 유명 맛집 등은 앱을 설치해야 가능한데 결국은 자녀들이 대신 해주는 게 보통이죠. 이런 부분도 직접 배우셔서 해보시면 주위에서 멋지다는 소리 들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키오스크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눴는데요.
20대 젊은이 중에서도 이런 걸 잘 못 다루는 사람이 있고 60대여도 능숙하게 잘 다루는 분들도 있어요. 어느 정도 체질에 맞아야 한다는 건데요. 하지만 중요한 점은 내가 못한다고 생각하고 피하면 정말 못하는 거고요. 할 수 있다고 믿고 도전하면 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이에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매일3분 대표 큐레이터 송한결이었습니다. 늘 행복하세요.